여러분, 누군가의 자비로 인생이 달라질 수 있을까요? 사울 왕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유아 시절 사고로 두 다리를 쓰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왕족의 피를 가졌지만 그는 로드발이라는 외진 땅에서 철저히 숨어 살아야 했죠. 과거의 영광은 사라지고 그는 존재조차 잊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요나단과의 언약을 떠올리며 사울의 집안에 누가 남아있는지 찾기 시작합니다. 결국 다윗은 므비보셋을 찾고 왕궁으로 부릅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던 므비보셋은 자신이 처벌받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에게 놀라운 말을 전합니다. 너는 항상 내 식탁에서 먹게 될 것이다. 왕의 식탁. 그것은 그저 식사 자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신분, 존엄, 사랑을 상징하는 자리입니다. 다윗은 단순한 동정이 아닌 진심 어린 관계의 회복을 베풀었습니다. 므비보셋은 몸이 불편했지만 다윗의 자비로 인해 왕의 아들처럼 여겨졌습니다. 이는 상처받고 버림받은 자를 결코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줍니다. 우리도 때로는 므비보셋처럼 상실과 두려움 속에 숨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런 우리를 불러내시고 왕의 식탁으로 초대하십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오라 하십니다. 오늘 당신은 하나님의 식탁에 초대받은 존귀한 자입니다.